오늘은 사무엘상 7장을 통해서 미스바 대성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한테 기도했습니다. 올해 어떤 계획을, 어떤 말씀으로 저희가 지표로 삼아야 되겠습니까? 근데 이상하게도 오늘만이 아니라 매번 할 때마다 저는 느끼는 것이 딱 순서가 되는, 우리가 진도 나가는 순서가 되는 곳에 거기 이야기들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대로 맞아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이런 방식으로 나한테는 주시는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응답을 받은 걸로 생각하고 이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지난 주에도 봤지만 사무엘상에서 가장 핵심이 뭐라고 했어요? 사무엘상에 지금 쭉 나오는 게 법궤 이야기가 나왔었다 그랬죠. 그래서 사무엘상의 핵심 단어가 뭘까요? 사무엘 하면 여러분 기억나는 게 뭐죠? 우리는 하도 사무엘 이렇게 기도하는 그것만 봐서 또 사무엘 엄마 한나가 기도해서 낳았다 그래서 기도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무엘은 하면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사무엘 하면 말씀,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사무엘 그냥 기도만 생각하는데, 물론 기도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만큼 또 기도가 중요하죠. 근데 사무엘 하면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상에서 사무엘이 말씀이기 때문에 사무엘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우리 교회 표어가 뭐예요? 내 양을 먹이라. 양한테 뭘 먹여요? 네, 말씀을 먹이는 거예요. 말씀을 먹이는 것은 곧 뭐예요? 하나님이 그 안에 자리 잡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할 집을 짓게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도와주는 거예요. 아무도 그걸 해줄 수 없어요. 본인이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짓는 작업을 우리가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나누고 하면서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이에 이야기하고 성경을 공부하고 나누고 생각하고 하는 사이에 집이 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지어지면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께서 거기 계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명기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을 이 성전에다 모시는, 우리 마음의 성전에다 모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평생 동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우리는 양을 먹여야 되는 거예요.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우리한테 준 명령은 양을 먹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죽을 때까지 크리스찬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뭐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으십시오. 그게 그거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성경을 나누는 중에 하나님이 자리 잡게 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미스바 대성회가 무엇을 하는 시간인가? 여러분, 미스바 대성회 하면 우리 그 미스바로 다 모여라. 그래서 다 모였죠? 모여서 뭘 했어요? 뭐 물을 다 한 동이씩 받아다 갖다 부어라. 여호와 앞에다 갖다 부어라. 그리고 붓고 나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렇게 했죠? 그게 단가요? 그러면 대성회가 뭐 하는 거예요? 대성회가 말씀을 통해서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회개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회개가 일어납니까? 지금 회개가 일어나기 전에 말씀이 있어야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성경을 한번 볼까요? 7장 17절 한번 볼까요? 16절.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라. 여기서 사무엘이 15절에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근데 어떻게 다스렸냐면 해마다 베델, 길갈, 미스바로 순회하면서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다스렸는데 순회하면서 다스렸다. 그리고 라마로 돌아와서 또 거기에서도 자기 집이 있는데 그래서 왔는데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이 다스렸다는 말이 뭘까요?
네, 뭘로 다스려요? 네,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지금 말씀 공동체예요. 말씀을 전해서 말씀을 듣고 예배하고 말씀 공동체예요. 이스라엘은 말씀 공동체예요. 다른 공동체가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근데 이것을 나중에도 이렇게 했지만 이 미스바 성회가 일어나기 전에도 무슨 일이 있었느냐? 사무엘은 계속 다니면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한 다음에 다 성회로 모이라 해서 모였어요. 어느 날 뭐 그냥 모이라고 한다고 모이겠어요? 거기 모이기 전까지 무슨 일이 있었겠어요? 사무엘이 충분히 다니면서 이미 말씀 작업을 했기 때문에 모이라 하니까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모였어요. 전 이스라엘들이, 사람들이 다 모여서 다시 거기에서 말씀 듣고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무슨 회개를 했을까요? 잘못했습니다. 보세요. 6절에 보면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금식하고 또 뭐 해요? 물을 붓고 금식하고. 물을 붓는다는 건 뭐 하는 거예요? 물을 갖다 부었어요. 물을 붓는 게 왜 물을 부어요? 예, 물을 붓는다는 것은 내가 내 죄를 물로 씻는다는 것도 있지만 죄를 물로 씻으면서 흘리는 눈물이에요. 통곡의 눈물이에요. 내 눈물이 요만큼이 아니라 이 한 동이 통회합니다. 통회 자복하면서 내가 회개합니다. 이만큼 내가 회개합니다. 가슴을 찢는 겁니다. 그 표현이에요. 내가 지금 흘리는 눈물로 충분치 않고 어마어마한 이만큼의 눈물을 쏟아내서 통회 자복한다는 표시로 물을 갖다 붓습니다. 그리고 금식합니다. 그리고 회개한다고 소리칩니다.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무슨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무슨 범죄를 저질렀길래 이렇게 통곡을 하고 해요? 우상을 섬긴 거죠. 자, 앞으로 넘어가 볼까요? 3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 모아놓고 이제 말하는데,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 아스다롯은 누구냐? 누굴까요?
바알신의 아내가 아스다롯이에요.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이 이름이 나오니까. 그래서 지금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우리 그러잖아요. 애 잘 낳게 하려면 삼신할머니한테. 이게 이제 우리는 그냥 몸에 우리 옛날부터 해오던 그런 건데 지금 뭐 우리도 크리스찬이면서도 또 그런 생각이 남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무엘이 뭐 하라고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방 신들 아스타롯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제거하고 뭘 하라고요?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그럼 그동안은 마음이 어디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안 믿은 건 아니에요. 하나님도 요만큼 있고 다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자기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그거 허용하십니까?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해라. 다른 거 다 제거해라. 지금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여기 모여서. 그리고 그만을 섬기라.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 그걸 회개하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았던 걸 회개하는 겁니다. 오늘날 크리스찬들도 똑같습니다. 사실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보면 돈이 우상이 돼 있고 또 성공이 우상이 돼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 좀 우월해져야 되는 게 우리의 삶의 기준이 돼 있고 그게 가치가 돼 있죠. 다른 사람들보다가 못 살면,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성공을 못하면 그러면 뭔가 이게 실패한 것 같고, 이게 이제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준인데 이게 우상이에요. 뭐가 중요한가, 그 중요한 데 포커스를 맞춰야지 다 하려고 그러면 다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들이 그 신이 요구하는 거, 신은 점점 많아져요. 왜? 신의 특징이 다 있으니까 그들을 돈도 벌어야 되겠고 음악도 잘해야 되겠고 체육도 잘해야 되겠고 뭐 다 그러면 체육의 신도 섬기고 음악의 신도 섬기고 그러다 보면 자기 어떻게 살겠어요? 시간이 없어요. 여호와께 나올 시간이 없어요. 다 하다 보니까 요만큼밖에 안 드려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뭐가 중요한 건가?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한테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우리 삶의 기준이. 그리고 나머지는 다 뭐예요? 버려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우리들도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됩니까?
네, 우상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 모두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단지 그 강도가 어느 정도인가 차이가 있을 뿐이고 얼마만큼의 우상을 많이 섬기고 적게 섬기느냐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스바에 모여서 집회를 합니다. 무슨 집회를 하느냐? 말씀이 회복되는 집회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왜 망했습니까? 말씀이 희귀했다 그랬죠. 말씀이 사라졌어요. 말씀 공동체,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가 형성됐어요. 공동체 매개체가 연결하는 게 말씀이었는데 말씀이 사라지니까 흩어져 버렸어요. 이스라엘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앞전 전쟁은 결국 어떤 전쟁이었느냐? 앞전에 블레셋한테 패한 전쟁은 무슨 전쟁이었을까요? 지금 과거에 우상을 섬기고 말씀을 다 잊어버린 엘리와 그리고 이스라엘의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세대들을 징계하는 전쟁이었어요. 결국 그들을 없애야 돼요. 그걸 없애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새로워질 수가 없어요. 기존의 기득권 세력들이 그걸 장악하고 있는 한은 새로워질 수가 없어요. 없애야 돼요. 그 전쟁은 바로 없애는 전쟁이었어요. 우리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때 없애야 할 존재가 된다 그러면 그 얼마나 허무한 인생을 산 거예요. 오늘 또 전쟁이 하나 더 나옵니다. 미스바에서. 지금 미스바에서 7절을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근데 이게 한둘이 모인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그 블레셋이 지금 전쟁에 승리했으니까 블레셋에 지금 속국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데 이스라엘이 조공 바치고 이러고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이 어때요? 조공 바치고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이 가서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블레셋을 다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공을 마음대로 받겠어요? 또 하나님이 겁나서 마음대로 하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들도 또 블레셋이 무서워서 마음대로 못하죠. 블레셋이 요구하는 걸 해주고 있어요. 근데 블레셋도 이스라엘을 함부로 하지는 못해요. 왜? 하나님 겁나서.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중간에 붕 떠 있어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자, 다시 본문은 2절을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7장 1절부터 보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이제 블레셋에 이제 소에다가 실어서 보냈죠. 그래서 기럇 여아림에다가 갖다 놨어요. 그래놓고 2절 보세요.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함이라. 지금 하나님이 사라졌어요. 나타나지도 않고 하나님의 역사도 그 은혜도 없어요. 이스라엘에도 없고 블레셋에서도 없어요. 근데 산속에, 기럇 여아림의 산속에 어느 집에 숨어 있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여기 보면 2절에 보면 여호와를 사모한다. 하나님 찾고 있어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지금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들어야 될 거 하나님 필요한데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없어요. 그게 몇 년? 20년. 그 하나님은 왜 20년 동안 조용히 계셨을까요? 블레셋에 가서 7개월만 있다가 막 난리를 쳐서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다시 돌아왔는데 왜 여기 와서 20년 동안 조용히 계실까요? 예, 지금 제가 메모해 놓은 거 보세요. 1번 보세요. 범죄한 이스라엘을 정화하기 위한 시간. 구세대를 정화하고 신세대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함. 세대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20년 동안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지금 우리 광야에서도 하나님이 이 세대들은 안 되겠다 해서 결국 그 세대들이 시간을 끌어서 그 세대들이 죽고 난 다음에 신세대들을 통해서 다음 일을 하셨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 제사장과 연관되어 있던 그 세대들이 20년이 지나니까 나이가 들어서 뒤로 물러났겠죠. 새로운 세력들이, 다음 젊은 세대들이 일어나서 이제 지도자들이 돼가고 있고, 또 지금 어린 사무엘이 20년이니까 이제 자랐겠죠. 그러니까 지금 거의 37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때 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가 된 겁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기다린 거예요. 이스라엘이 여호와로부터 외면과 고통당한 시간이다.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을 찾지만 사모한다는 건 찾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숨어서 안 나타나요. 그럼 이스라엘은 여호와로부터 외면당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지금 숨어서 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합니다. 어디 계십니까? 그래서 이제 20년이 지난 다음에 등장하는데 사무엘도 하나님 마음과 똑같이 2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렸다가 이제 다시 미스바 성회에 등장을 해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스바 성회에서 말씀이 선포되고 회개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과거에 말씀이 사라져서 이스라엘이 사라졌었죠. 다시 말씀이 회복돼서 어떻게 된 거예요? 공동체가 살아난 거예요. 지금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예요. 이스라엘의 새로운 공동체가 다시 탄생한 겁니다. 기존에 엘리 제사장을 비롯해서 있던 세대가 없어지고 새 세대들을 통해서 새 시대를 여는 것이 바로 미스바 성회입니다. 새 시대예요. 우리 지금 새해를 맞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스바 성회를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새 시대를 열어갔습니다. 그 말씀의 첫 번째 핵심이 뭐냐? 이방신을 제거하고 나만 섬기라 이거예요. 제가 맨 마지막에 메모해 놓은 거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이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기록하고 있다. 무엇을 하였다는 말인가? 전국을 순회하며 말씀을 가르쳤다는 뜻이다. 말씀이 회복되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공동체로 회복되어졌으며 신정 정치가 회복되었다는 뜻이다. 말씀이 사라졌던 사사시대가 끝나고 말씀이 회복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뜻이다. 이제 언약갱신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말씀 공동체가 새로 탄생했어요. 누구를 중간 관리자로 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이, 공동체가 아니었던 이스라엘이 말씀 공동체로 다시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다시 공동체가 만들어졌으니까 다시 언약이 갱신된 거예요. 이제부터 이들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누구와 관계를 가질 때도 말씀을 통해서, 말씀 공동체를 통해서 가게 되면 이것은 영원한 공동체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공동체가 됩니다. 다른 목적이 아니라 말씀을 함께 공부하고 함께 나누는.
전도도 되고 결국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다른 원대한 무슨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같이 공부하고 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오늘날 우리에게 요구하는 가장 중요하고 큰 일이에요. 네, 여러분 그거 동참하시겠습니까? 네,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미스바 성회를 허락하시고 말씀 공동체를 통해서 말씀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확장해 나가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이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